개인 보온 도시락 추천 베스트 쓰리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소다 웜스텐 도시락 플러스 보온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식사를 분리해서 보관할 수 있어요. 보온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서 따뜻한 음식을 오랫동안 보온할 수 있고 보냉 기능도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한 음식을 즐길 수 있어요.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실리콘 실링으로 음식물이 새지 않도록 해주고 통기성 밸브가 있어서 보온력과 보관력이 우수해요. 디자인도 모던하고 세련되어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제품이에요. 다양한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디자인을 갖춘 다소다 웜스텐 도시락 플러스 보온 가방은 식사를 즐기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도시락통이 될 거예요. 함께 소풍이나 출장에 사용해보세요. 요즘 직장인들이나 학생들 사이에서 핫한 제품이 있어요. 키친아트 라팔 트위니 보온 도시락 세트 혼합 색상 한 세트인데요. 이 제품은 보온 기능이 뛰어나서 아침 일찍 도시락을 싸놓고도 점심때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어요. 크기도 적당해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설거지도 간편해요. 또한 보냉백이 포함되어 있어서 간식이나 음료수를 넣어서 들고 다니기에도 좋아요. 다양한 반찬을 담을 수 있는데 보온이 잘 되는 국통과 찬통이 포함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가성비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써모스 보온 도시락 티케이엘에프 천이백 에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도시락은 보온이 정말 잘 되는데 따뜻한 국이랑 같이 싸면 진짜 보온력이 더 올라가서 엄청 따뜻해요. 그리고 도시락 주머니도 함께 줘서 들고 다니기 편리하고 스테인리스 소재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점과 용량이 조금 부족하다는 단점도 있어요. 그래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사용해서 돈 아깝지 않은 소비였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. 이 도시락으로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